조용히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 초보를 떠나 완전함으로 오라.
할렐루야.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신앙적인 체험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심지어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의 깊이와 넓이를 가늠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사 절에서 육 절에 어떤 사람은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이 참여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본다라고 말합니다. 그러고도 타락할 수 있지요. 오 절 끝부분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맛보았다라고 하는 말은 경험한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고도 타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적을 경험하고 성령을 체험하고 천국을 가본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가룟 유다처럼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떡을 먹고도 주님을 배교할 수 있지요. 타락은 단순한 흔들림이 합니다. 아닙니다. 알고도 반대하는 거죠. 이것은 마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현저하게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합니다. 육 절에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안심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도 넘어졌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한 부탁처럼 항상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에게 동일한 은혜의 단비를 내립니다. 그러나 모든 이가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지요. 은혜의 단비를 맛보고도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밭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채소를 내는 복된 사람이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 중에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밭과 같은 사람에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지요. 칠 절 팔 절이에요. 땅이 그 위에 자주 비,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말씀하지요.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스도와 안에 굳게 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열매가 무엇인지 알아 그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지요. 칠 절 후반절의 말씀처럼 그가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각 사람에게 은혜의 비를 부어주고 계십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예배로 끊임없이 내리고 계십니다. 그 은혜의 비를 받은 땅, 바로 우리 마음에 사단 마귀가 좋아하는 가시와 엉겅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채소를 내기 위해 힘써야 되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주시는 은혜의 단비를 받을 때마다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매 순간 우리 마음밭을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열매가 아닌 참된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조용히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 초보를 떠나 완전함으로 오라.
아멘.
믿음의 터 위에 다시 서서 나의 전부를 주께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 기억하며 회개와 믿음의 걸음 건네. 세례의 물과 안수의 손길, 내 삶에 임하신 주의 손길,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부활의 소망 가슴에 품고 심판의 날도 두렵지 않네. 그날을 향해 오늘을 살아 주의 영광 위해 달려가네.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때로는 억울한 마음 들어도 주가 맡기신 사명 감사해. 은혜로 주신 이 헌신의 길, 그 안에 기쁨과 복이 있네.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나태함과 낙심을 이기고 기쁜 믿음으로 자라가리. 세상 끝날까지 주와 함께 영원 구원의 힘을 다하리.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조용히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 초보를 떠나 완전함으로 오라. 믿음의 터 위에 다시 서서 나의 전부를 주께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 기억하며 회개와 믿음의 걸음 걷네. 세례의 물과 안수의 손길, 내 삶에 임하신 주의 손길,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부활의 소망 가슴에 품고 심판의 날도 두렵지 않네. 그날을 향해 오늘을 살아 주의 영광 위해 달려가네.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때로는 억울한 마음 들어도 주가 맡기신 사명 감사해. 은혜로 주신 이 헌신의 길, 그 안에 기쁨과 복이 있네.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허락하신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 나태함과 낙심을 이기고 기쁜 믿음으로 자라가리. 세상 끝날까지 주와 함께 영원 구원의 힘을 다하리. 완전한 대로 나아가리. 주의 뜻 안에 머무르리. 하나님 길 위에 죽기까지 충성하리.